자, 포항 환호여중 이천십구 년 이 학년 이 학기 중간 수학 지금 이십사 번 문제인데, 자, 문제를 보면 다음 그림과 같은 마름모 A, B, C, D에서 에이디가 오고 그 다음에 에이씨가 팔, 그지? 에이씨가 팔이고 비디가 육이다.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의 한 점 P에서 변에 내린 수선의 길이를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라고 할 때 이걸 다 더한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지. 자, 그래서 이게 마름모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그림을 다시 그렸어, 그지? 음, 그림을 다시 그렸고, 그 마름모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데 요 한 변이 지금 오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고, 지금 대각선의 길이가 하나는 에이씨가 팔이고 비디가 육이니까 이 마름모의 넓이는 팔 곱하기 육 나누기 이분의 일을 해서 이제 이십사가 나오게 되고, 요 마름모의 넓이를 우리가 이렇게도 계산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요라는 요 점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어, 삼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마름모의 넓이를 여기를 엘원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지금 곱하기 여기 밑, 여기가 오잖아, 그지? 여기가 오고 높이가 이제 엘원이 되는 삼각형인 거야. 그래서 오 곱하기 엘원 나누기 이분의 일, 그지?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 곱하기 여기도 오니까 마름모라서 여기도 오 곱하기 엘투 나누기 이분의 일, 여기도 오 곱하기 엘쓰리 나누기 이분의 일, 오 곱하기 엘포 나누기 이분의 일 해서 요 마름모를 이렇게 이제 어 일 번 삼각형, 이 번 삼각형, 이제 삼 번 삼각형, 사 번 삼각형 요런 식으로 이제 어 나눠 가지고 넓이를 구하게 되면 식으로 표현하면 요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이분의 오로 묶게 되면은 요게 나오는데 이게 이십사가 나와야 되니까 음, 요거에 대해서 이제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를 계산하면 오분의 사십팔이 나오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게 되는 거지.